안녕하세요. 소비시대입니다. 오늘도 판매량과 평점을 기준으로 엄선한 상품들 소개해볼게요. 더 많은 쇼핑 정보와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있는 더보기를 눌러 확인하시거나 고정 댓글에서 확인해주세요. 첫 번째 소개할 상품입니다.
주머니 속 미니미 코털 정리의 혁신이 시작됩니다. 외출 중 갑자기 튀어나온 코털 때문에 당황한 적 있으신가요? 이제 그 불편함은 과거의 일로 남겨두세요. 쇼시 미니 코털 정리기가 여러분의 고민을 말끔히 해결해드립니다. 이 제품은 손바닥에 쏙 들어오는 컴팩트한 크기로 가방이나 주머니에 부담 없이 휴대할 수 있어 어디서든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또한 디씨 일 점 오 볼트의 저전력으로 작동하여 배터리 소모가 적어 오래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무엇보다도 빠르고 깔끔하게 코털을 정리할 수 있어 시간이 절약됩니다. 쇼시 미니 코털 정리기로 더욱 깔끔한 인상을 완성해보세요.
두 번째 소개할 상품입니다.
미니멀리즘의 정수. 외출 중 문득 거울을 보고 튀어나온 코털 때문에 당황하신 적 있으신가요? 그런 순간에 바로 필요한 것이 있습니다. 바로 홈플래닛 미니 코털 정리기입니다. 이 제품은 작고 가벼운 디자인 덕분에 주머니나 작은 파우치에도 간편하게 들어가며 외출 중에도 손쉽게 사용할 수 있는 편리함을 제공합니다. 작동 시 소음이 거의 없어 어디서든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으며 여행이나 출장 시에도 짐의 부피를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. 이제 이 제품으로 깔끔함을 손쉽게 유지하세요. 지금 만나보시길 권합니다.
세 번째 소개할 상품입니다.
조빈니타 전동 코털 제거기로 간편하게 코털을 관리해보세요. 아침마다 거울 앞에서 시간을 낭비하거나 갑작스러운 코털 발견에 당황하는 일, 이제는 끝낼 때입니다. 이 제품은 건전지로 작동하며 자동 전동 방식으로 빠르게 코털을 제거할 수 있어 실용적입니다. 작고 휴대하기 쉬운 디자인 덕분에 가방 속에 쏙 들어가 외출 중에도 손쉽게 사용 가능합니다. 남녀 모두에게 적합한 조빈니타 전동 코털 제거기는 여러분의 일상에 작은 변화를 선사합니다. 지금 바로 활용해보시고 그 편리함을 경험해보세요.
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마세요. 감사합니다.